자, 오늘의 이제 단독인데 서민수라는 서민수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 서민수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 사람이 어떤 인물이냐? 어, 자, 먼저 예, 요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어떤 인물인지 일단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이게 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지 요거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해광 서민석 변호사도 사임, 이십이일 이화영 재판 또 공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에 나왔던 어, 기사예요. 그래서 이 서민석 변호사가 이화영 전 의원의 변호사를 맡고 있었는데 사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화영 재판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 이화영 전 의원이 변호사들한테 속아서 어, 이게 마치 어, 당시 이재명 당대표의 뜻인 양, 예, 뜻인 양, 어, 변호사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설주완 변호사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요즘에 주로 티비조선에서 방송 출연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민주당 법률위원을 하다가 음, 저기로 갔어요. 새미래. 그러니까 낙지파였어. 이게 낙지파 변호사 한 명이 있었고 또 서민석 변호사라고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당 지도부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화영 의원을 이화영 의원을 회유를 해가지고 회유를 해서 이화영 의원이 허위 진술을 합니다. 법정에서. 그게 당 지도부의 뜻인 줄 알고 그 중간에서 그 당 지도부의 뜻을 왜곡한 사람들이 이 변호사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화영 의원이 대, 쌍방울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에게 보고를 했다라고 법정에서 허위 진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님이 감옥에 갈 뻔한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이화영 전 부지사가 악의적으로 악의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해하기 위해서 그런 진술을 했던 게 아니고 변호사들이 지금 그게 누구였는지가 미스테리예요. 지금 설주완 변호사가 아니냐. 왜 설주완 변호사가 나중에 이낙연이랑 새미래로 갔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티비조선에서 방송 출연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화영 전 의원이 어, 허위 진술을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게 아니냐. 예, 이런 이제 추론도 있는데 요 서민석 변호사가 그런 게 아니냐라는 지금 추론도 있어요.
그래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인이 법정에서 이 변호사를 해임을 합니다. 변호사를 해임을 하고 법정에서 이화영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화영이라고 그랬나? 아무튼 예, 정신 차려 이화영! 어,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크게 시끄러웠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화영 전 부지사가 어, 입, 진술을 변경을 합니다. 입장을 바꿨어요. 바꿔갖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고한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인이 예, 유, 뉴스공장에 참 묘하게 요즘 무슨 일만 터지면 예, 김어준이 튀어나와요. 뉴스공장 다스베이더에 출연을 해서 당시 상황을 얘기했던, 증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제가 설명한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자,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 자, 일단 당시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인이 인터뷰한 내용 어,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인가 법정에서 부인께서 외칩니다. 이화영 정신 차려! 네, 공판이 열린 거야. 근데 이화영 부지사는 아직 이 얘기를 듣지를 못했어. 법정에서 물어본 거야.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내가 지금 한 게 아니다. 그런 말을 했죠. 법정에서.
네.
우리 부인이 오해한 것 같습니다. 라고 판사한테 얘기했어요. 그러자 저 뒤에서 사모님이 이화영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이화영 그랬죠. <laughs> 어. 어. 그리고 제가 그때 서 있는 상태였어요. 제가 저희 변호사가 못 오셨어요. 제가 잘라서. 그런데 검사는 재판을 진행하겠다 그러더라고요. 판사님한테 질문 있다고 손을 들고 사임을 했는데 어떻게 변호사가 오십니까? 판사님도 어리둥절 하시잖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저희 남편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어.
당신 뜻은 뭐냐? 그랬더니 어, 아내가 오해한 것 같다. 검사는 그때 뭐라고 몰아붙였냐면 재판을 지연시키려는 작전이다.
어.
그래서 저희 남편은 지금 변호사랑 같이 재판을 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게 이화영 부지사가 이, 이런 일이 있은 줄 모르고 내 의사가 아니다.
음.
집사람이 오해하고 있다. 그러자 이제 정신 차려 이화영이 이화영 정신 차려예요. <laughs> 이화영 정신 차려. 그래서 기사가 뭐라 났냐? 법정에서 부부싸움.
어, 맞아요. 제가 최초인 것 같아요. 부부싸움. <laughs>
그 당시가 사실은 이렇게 검찰에게, 검찰에게 있어서는 정말 중요했던 시기인데 왜 그러냐면 아홉 개의 피신조서를 쓰거든요.
굉장히 중요할 때죠.
유월 달에. 아홉 개의 피신조서를 점차 이렇게 진화돼 나가서 마지막 유월 삼십일 날 이재명 당시 지사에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보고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요.
음.
검찰 입장에서는 그거를 법, 법원에 들고 가서 이화영 피고인이 이거 맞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 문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걸 하려던 자리였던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인 거야. 결정적인 순간.
예. 자, 이제 이거 들고 왔고 그 서 변호사가 이화영의 변호인으로서 이거 동의합니다라고 해주면 모든 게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그 전날 해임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전날.
이 양반이 오전 재판 안 나와 버리니까 변호인 없이는 그 재판 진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검사가 난리가 난 겁니다.
그렇지.
이 검사는 아침에 이제 법정에 오면서 아, 오늘 이 아홉 개 동의받고 이걸로 이재명 골인시키면 끝났다.
끝났다. 어. 그렇지.
난 성공했다. 이러고 있는데 변호사는 안 나타나고 그때 이제 사모님이 일어나셔가지고 질문 있습니다.
네. 네.
내가 분명히 해임시켰는데 오후에 왜 옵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그 <laughs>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자 이화영 부지사가 집사람이 오해했나 봐요. 이런 얘기가 오고 가고, 그러자 백정화 사모님께서 이화영 정신 차려!
그 다음에 또 한 얘기가 있어요. 그냥 정신 차리라고 하면서 당신이 하지도 않은 일을 왜 당신이 했다고 그래. 이게 이화영 재판이야, 이재명 재판이야. 당신 정신 똑바로 차려. 이렇게 얘기했어요.
박수! 그날이 변곡점이에요. 그래서 검찰이 오랫동안 준비했던 그 과정이 무산되고, 그러면서 극적인 전환. 그날 검찰이 계획했던 대로 갔으면 이재명 대표 구속됐습니다. 감옥 가 있어요, 지금. 그때는 일이 그렇게까지 큰 의미가 있는지 생각하지 않고, 야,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되지 하고 판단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저도요. 맞아요. 어.
나라를 구했어.
아니요. 어.
그 뒤에 사모님이 이화영 부지사 면회 가고 그러면서 자초지종 얘기하고, 이화영 부지사는 지금 완전 원기를 회복하여 이제 싸우겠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야, 박수!
어. 너무 허술해요, 검사들이. 정말, 어, 너무 조급했던 것 같아요. 빨리 이재명을 빨리 기소시키려고. 그런데 김성태랑 방용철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이화영의 진술에만 의존하는 이 수사가 된 거예요. 회유하고 세미나도 시키고 페이퍼까지 만들고 사람을 완전히 그러니까 바보로 만들어서 제가 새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
네, 여기까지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인인 이제 백정아 씨 인터뷰 내용을 보였어요. 이게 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그 연어, 연어 술파티 얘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죠. 그래서 이화영 전 부지사가 어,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예, 검찰의 이제 회유와 협박에 의해서 허위 진술을 합니다. 그래서 대북 송금이 을 이재명 대통령에게 마치 보고를 한 것처럼, 예, 허위 진술을 했고, 이 검찰 진술 조서를 변호사가 동의를 해야 판사한테 제출이 돼요. 예, 그러니까 검찰에서 조사받은 게 다 무조건 판사한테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날 이제 검찰에서 변호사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어, 그 진술 조서를 판사에게 제출하려고 했던 날이야. 팔월, 칠월 이십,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인가 그렇습니다. 칠월 이십오일에, 어, 변호사가 이제 그 서민석 변호사죠. 서민석 변호사가, 어, 출석을 해가지고 동의를 하면은 그 진술조서가 유일한 증거인데, 이재명 대통령님이 대북 송금에 관여됐다라는 유일한 증언이 그 이화영 부지사의 허위 진술이었어요. 그게 판사한테 들어가게 되면은 재판의 판이 바뀌게 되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진짜 구속될 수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해 팔월 말에 이재명 대통령님이 무기한 단식투쟁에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구월 달, 구월 이십이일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에, 어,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돼서 이재명 대통령님이 서울구치소에 수감이 되는 이런 일까지 벌어졌는데, 바로 그 두 달 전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그 박정아 사모님이, 어, 이게 지금 변호사들이 농간을 부리고 있다라는 걸 포착을 하고 변호사를 재판 직전에 해임을 해버렸습니다. 해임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검사들은 안달이 난 거죠. 이게 오늘 이 진술조서가 포-, 판사한테 들어가야, 변호인 측에서 동의를 해줘가지고 들어가야 이재명 대통령을 골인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된 건데, 변호사가 해임이 됐으니 재판을 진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바로 전날 박정아 사모님이 변호사를 해임하는 바람에, 자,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허위 진술이 판사에게 전달이 안 된 겁니다. 그러면서 구속이 안 된 거예요, 이게. 큰일 날 뻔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뭐 김어준이 그런 얘기를 하죠. 나라를 구했다, 백정화 사모님이. 근데 이화영 부지사는 감옥에 있으니까 이 상황을 전혀 모르고 설주완하고 서민석이 중간에서 농간을 부린 거 아니냐. 그래서 그 이화영 그 부지사가 오판을 한 거죠. 어, 이게 당 지도부의 뜻인 줄 알고 오판을 한 거예요. 민주당의 법률위원이었으니까, 민주당 변호사였으니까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지, 이 변호사들을. 그래서 사모님이 뭘 잘못 알고, 어, 변호사를 해임한 줄 알고 법정에서, 어, 계속 뭐 변호인의 조력을 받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백정아 사모님이, 예, 어, 정신 차려, 어, 이화영, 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부부싸움을 했다라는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예요. 그때 관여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아까 소개해드린, 예, 그래서 사임을 한 거예요. 예, 이 서민석 변호사가 그래서 사임을 한 겁니다. 이게 팔월 이십이일. 이제 재판이 다시 공전이 됐고 팔월 이십이일이니까 한 열흘 뒤쯤에 이재명 대통령님이 단식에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이 바뀔 수도 있었던 중요한 순간에 빌런 중에 한 명이 이 서민석이에요. 뭐 증거는 없어요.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 예, 증거는 없어. 설주완도 아니라고 그러고 서민석도 아니라고 그래. 근데 정황상 둘 다이거나 어, 둘 중에 한 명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화영 부지사하고도 충돌을 하면서 결국은 사임을 하게 돼요. 더 의심이 가는 상황이죠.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뭐가 문제냐. 지금 자, 출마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청주시장 선거 경선 자격 문제가 없다. 예? 이 서민석이 민주당에 입당을 해가지고 청주시장으로 지금 출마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경선 자격에 문제가 있어요. 네? 경선 자격에 문제가 있는 게 뭐냐? 자, 민, 더불어민주당 당헌 당규상 육삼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는 지난해 팔월 삼십일일까지 입당을 해야 경선에 참여할 수 있다. 권리당원이 될 수 있으니까. 권리당원 자격이 있어야 어, 출마 가능한 거죠. 권리당원도 아닌데 출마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난해 팔월 달에 정, 정청래가 당대표가 되고 나서 어, 당원들이 대거 입당을 했죠. 어, 그거는 이제 지방선거 공천 때 어, 경선에 참여하기 위해서 대거 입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월 삼십일일 이전에 이 사람이 입당을 해야 민주당 후보로 경선에 참여를 할 수 있는데, 자, 이 서민석 변호사는 십이월에 입당을 했다라는 거예요. 십이월에. 응? 십이월에 입당을 했어요. 그래서 경선 참여 자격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예외 조항이 있어요. 예외 조항이 뭐냐면은 최고위원회에서 의결을 하면은 가능해요. 어, 일종의 이제 전략공천 같은 거죠. 최고위원회에서 어, 의결을 하거나 아니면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황희를 지금 전략공관위원장으로 임명을 했잖아요. 어, 양정철 깐부, 어, 문파 핵심, 예, 최희를 전략공관위원장으로 임명을 했는데 전략공관위에서 이 지역구를, 지역구를 전략공천 지역으로, 전략지역으로, 어, 선정을 하면, 그러면은, 어, 십이월에 입당을 했어도 출마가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자, 지금 이 서민석 변호사, 이 사람이에요. 이 서민석 변호사가 정청래 대표를 만나 긍정적 취지의 답을 들었다. 최고위 의결로 거취를 결정하는데 정청래를 만났는데 긍정적 취지로 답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이 출마 자격이 있어도, 그죠? 아까 그 특검 추천한 문제와 비슷한 상황이죠. 출마 자격이 있어도 어, 이거 자격 심사를 통해서 컷오프를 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렇죠? 지금 이재명 대통령 어, 재판 과정에서, 이화영 재판 과정에서 허위 진술을 회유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이라면 당연히 설령 출마 자격이 있다고 하더라도 컷오프를 하는 게 상식이죠. 감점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당원 당규상 출마 자격이 없는 사람을 최고위에서 의결을 해가지고 이 사람을 출마를 시키겠다는 거예요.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쌍방울 변호사를 특검으로 추천한 건이나, 자, 이 건이나 거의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자, <coughs> 그 설주완 변호사, 예, 이화영 회유 공작에, 네, 그 함, 참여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설주완 변호사, 제가 그 요즘 티비조선에 많이 출연을 하고 있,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이 사람이 서민석 변호사에 대해서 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마지막 통화를 하면서는 조금 심하게 얘기를 했죠. 화가 났었으니까. 본인은 또 그게 아니라 자기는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하는데 자기가 그런 말 안 했는데 내가 그 얘기를 왜 김현지 보좌관한테 전화를 받을 수가 있냐 이 말이야. 본인의 어떠한 진술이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 방패막이가 필요했던지. 진술은 변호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피의자 본인이 하는 거예요.
본인이 하는 거고.
네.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달 정도에 현근택 변호사가 원래는 하고 계셨던 거예요. 소송기록 유출 사건 때문에 갑자기 그만두시게 된 거예요. 제가 그 당시만 하더라도 현근택 변호사하고도 소통을 하고 있었었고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들어간 것뿐입니다.
네, 네.
저는 이화영 씨를 전혀 몰라요.
사임 이후에 서민석 변호사 이분이 이제 입회를 들어갔을 때부터 자세하게 언제 어떻게 이재명에게 보고했다 이런 진술이 나왔는데, 근데 왜 서민석이 아니라 설주완 변호사가 검찰에서 유리한 진술을 하게끔 회유했다는 지적에 화살을 맞고 있느냐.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방송도 하고 대외적으로 활동을 하는 사람이라 그런가 보다 저는 속으로 짐작하고 있거든요.
네.
서민석 변호사가 더 많이 알아야죠. 더 자세한 진술 조서들은 제가 나온 다음에 된 거예요. 자신이 태도를 바꿔가지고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그때 진술된 내용들도 회유가 된 건가요?
네.
그럼 서민석 변호사도 회유했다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데 왜 저만 얘기를 하냐 이 말이야.
지금 서민석 변호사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다른 기자님한테 듣기로는 내년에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으로 출마를 하시려고 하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얘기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마지막.
네, 여기까지 보셨는데 설주완하고 서민석이 이제 서로 떠넘기고 있는 거죠. 일단 설주완이 당시에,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저게 인터뷰한 내용인데, 어, 설주완이 일단 그 회유 공작에 주범으로 찍힌 건 맞아요. 어, 그래서 당, 상당히 공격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낙치파인 게 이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어, 설주완이 이제 주범 아니냐 이런 얘기가 민주당 진영에서 돌았는데, 설주완의 주장은 이거예요. 어, 본인이 해, 사, 사임을 한 이후에 예, 구체적인 진술들이 정리가 됐는데 서민석이 더 책임이 크지 왜 본인한테 다 뒤집어 씌우냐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누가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서민석도 문제가 있는 건 맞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백정아 사, 사모님이 서민석 변호사를 해임을 했던 거 아닙니까? 음? 이런 사람을 지금 어, 후보 자격도 없는데 응? 최고위 의결로 후보 자격을 주겠다라는 게 이게 지금 말이 돼요? 자, 그리고요. 예, 이게 이제 정청래가 어, 적극적으로 예, 이 설주완을 공천하려고 한다라는 증거 자료를 어, 제가 또 확인을 했습니다. 자, 어, 서민석의 블로그예요. 어, 서민석의 블로그 일월 이십이일, 예? 올해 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어, 십육 시 십팔 분. 그러니까 올해 일월 이십육일에 뭐 합당 얘기 나, 나온 어, 그 무렵이죠. 예. 요게 이제 게시가 올라갔고 일월 이십이일에 예, 그 주요 관계자와 차담을 했다. 어? 서민석이 어, 이런 내용을 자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올해 일월 이십이일에 찍은 사진이에요. 서민석과 정청래가 만났어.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 자, 여기 보시면요. 예. 지난 일월 이십이일 서민석 변호사는 박지원, 야, 이게 참 안 빠지죠. 예. 박지원, 정청래, <coughs> 이성윤, 박희승, 김동아, 박규택 의원 등 동료 선후배들과 만나 차담을 나눴다. 현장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온 분들의 조언을 경청하며 어, 서민의 삶에 실질적인 보탬이 되는 공공의 역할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이었다. 어, 법조인으로서 어, 그리고 어, 지역의 일원으로서 마주한 이번 대화들은 우리 청주 공동체를 이해하는 소중한 밑거름이 됐다. 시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그 가치를 올바르게 기록해 나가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어, 주요 관계자 차담 기록, 어, 변호사 서민석. 아니, 서민석을 공천을 하기 위해서 이게 의원이 몇 명이 출동을 한 거예요? 아, 이 사람 도대체 뭐길래? 박지원, 정청래, 이성윤, 어? 박희승, 김동아, 박규태까지 의원들 여섯 명이 이 서민석의 민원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출동을 했어.
당대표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최고령 의원까지 박지원 의원이 노구를 이끌고 서민석 살리기에 나선 겁니다. 자, 이게 왜 이래야 되는 거예요? 서민석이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에요? 서민석을 공천 안 하면은 뭐 큰일 나는 거야? 큰일 날 일이 있나 보네, 지금 이게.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너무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왜 이상하냐면은 이재명 대통령의 관-, 재판과 관련된 인물들이, 인물들을 정청래가 특검으로 임명을 하고 공천을 주고, 이 이재명 대통령님의 재판과 정청래가 무슨 연관이 있는 거 아닙니까? 서민석이나 전윤철을 비호해야 될 만한 그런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저는 저 이화영 의원의 어, 진술 조작 사건, 허위 진술 이 사건은 어, 검사들만 연관, 검찰만 연관이 된 게 아니에요, 지금. 아까 설주완 변호사나 서민석 변호사나 다 민주당 쪽 사람인데, 이 민주당 쪽 사람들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도록 유도를 했잖아. 어? 이화영 전 부지사의 눈과 귀를 가리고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바깥의 상황을 모르니까 이 바깥의 상황을 왜곡 전달을 해서 이화영 부지사가 허위 진술을 하도록 유도한 인물들이 지금 설주완과 서민석이에요. 설주완은 낙지 따라갔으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서민석은 지금 정청래 체제에서 그것도 출마 자격이 없는데, 자격이 있다면 또 모르겠어요. 뭐 경선에 나오는 거야. 본인들 자유니까 경선 참여하는 거야. 자격이 있다면은 그건 뭐 누가 말릴 수가 없지. 그런데 작년 십이월에 입당을 해서 출마 자격이 없는데, 출마 자격이 없는 게 아니고 권리당원 자격이 없는 거예요. 작년 팔월 삼십일일 이, 이전에 입당을 했어야 권리당원 자격이 있는데 출마 자격은커녕 권리당원 자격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사람을 최고위원회에서 특별히 의결을 해가지고 출마 자격을 줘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대단히 의심스러운 정황 아니에요? 참, 이것도 어, 대통령께서 어, 진짜 이 특수본을, 저, 합수본을 또 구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어, 조작수사, 조작재판, 어, 이런 합수본을 구성을 해서 이거 민주당까지 탈탈 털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정청래도 이, 이 낙지파들의 난에 저는 가담을 했던 거 아닌가, 그런 확신이 듭니다.